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달을 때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진실되이 모든 힘을 다해서 찾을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어, 자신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입니다. 어, 그것이 어, 육신적인 것이든 또 경계적인 것이든 혹은 관계적인 것이든 어, 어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몰리면 우리는 어, 우리의 그 근본적인 그 본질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경우라면 자기가 믿는 여러 가지 신들이나 혹은 그런 접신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는 것은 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적 한계 속에서 영적인 존재의 근원을 찾게 되어 있는 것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종교의 근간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솔로몬의 이 성전 건축 후에 이 성전 봉헌하는 그 상황 속에서 솔로몬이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그 줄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상황적 혹은 환경적 혹은 관계적, 경계적 또 혹은 그 모든 어려움에 놓여 있을 때 깨달을 것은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만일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패하게 되므로 전쟁에서 지금 지게 되는 상황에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 돌아와서 그 상황이 더 이상 회복되지 못할 전쟁에 패퇴하는 경우에 그때서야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 속에서 전쟁에 패하게 하시는구나 하고 인정하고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또 이십육 절 보시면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러니까 기근을 만날 때 더 이상 수고하고 애쓰고 농사를 지었지만 하늘에서 내리지 않는 그 비 때문에 기근을 만난 경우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빌게 된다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이십팔 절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전염병이나 질병을 만나서 그런 경우에 그때 어떤 일이 생기는가 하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계기를 삼다는 것이죠.
메뚜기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든 전쟁이나 또 모든 기근이나 또 혹은 모든 전염병이 심판으로만 사용되는 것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질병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고, 또 어떤 경쟁에서 무너졌다고 해서 심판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만, 그 모든 상황에서 극적인, 극한적인 상황에 처했을 때 깨달을 것은 하나님이 돌이키시라는 기회로 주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그 모든 어려움, 칼이나 기근이나 질병, 그것의 그 근원적인 이유는 하나님께로 돌이키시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뒤집어 보면 기도의 시기이고 은혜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의 상황은 어떤 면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면으로 하나님의 징계일 수 있겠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자 하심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는 기도의 기회입니다. 어떻게 믿음이 좋아집니까? 어떻게 믿음이 충실해집니까? 어떻게 믿음이 강건해집니까? 예, 이런 과정을 거쳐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상황이나 환경이나 관계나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주를 사랑하는 주 예수께서 이 땅에서 그렇게 삶의 모본을 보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이는 그 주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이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이스라엘이,
결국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달을 때 어떻게 됩니까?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 어떠한 기도의 방법이든 수단이든 어떤 간구의 과정이든 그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겪고 있는 그 모든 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은혜의 기회로 알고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받을 은혜가 준비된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대하여 등 돌리고 있다면 여전히 그는 그 고통의 시간을 연장해서 겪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이란 하나님께 기도할 시간입니다. 믿습니까? 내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질 시간이에요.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다루셨습니까? 우리는 이미 이 지나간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그들을 끌어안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그 땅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계속 전승되고 계승되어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져야 하기 때문에 그들을 그렇게 전쟁을 통해서 혹은 기근을 통해서 혹은 질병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연합하시고자 하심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여러 가지 과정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만 종국엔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의 길로 나아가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렇게 흘러가게 하시고자 우리를 붙잡고 씨름하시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근 때문에, 언제까지 질병 때문에, 언제까지 칼에 그렇게 시달리면서 그렇게 계속 시간을 길게 이어나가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주님께 돌이키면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고 펼쳐질 그 기회를 주시고자 하심입니다. 이 역대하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성전을 세우고자 돌아올 때 그들의 역사를 정리한 책이 역대상, 역대하입니다. 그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져 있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신앙의 근본을 다시 세워야 되는 그런 배경에 쓰여진 책이 바로 역대상, 역대하. 그들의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는 것입니다. 재앙은 무엇입니까? 뜻하지 아니하게 생긴 불행한 변고 또는 천재지변으로 인한 불행한 사고, 겪고 싶지 않은 사건과 사고를 재앙이라고 합니다. 오늘 쓰인 이 재앙이란 단어의 원어적인 뜻은 어, 내가 근데 그것은 때리다, 부딪히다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징계의 의미에서 이 재앙이 쓰일 때는 하나님이 어, 그 사람을 때리는 것, 부딪히는 것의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새로운 연합의 길로 나아가게 하시고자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과정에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 바로 재앙이죠. 또 고통은 무엇입니까? 예, 몸이나 마음의 괴로움과 어, 아픔이죠. 그것은 어, 히브리어로 마할라인데 쇠약하다, 연약하다, 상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쇠약해질 때, 연약해질 때, 마음이 상할 때 어, 고통과 괴로움을 겪습니다. 어, 그럴 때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 고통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우리가 겪고 있는 과정 통해서 우리를 무엇을 깨닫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희생을 겪으시고 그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하나님의 그 지혜로움으로 채우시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온전치 않은 것을 온전케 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은 부자의 형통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사람들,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을 순전하게 지켰지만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부자의 형통함 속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의심하고 의혹에 빠져 있을 때 그가 깨닫는 그 절, 그 절정의 그 순간에 이런 고백을 하게 합니다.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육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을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무시함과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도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꿈을 내 마음이 산란하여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그런 고민 속에 그가 깨닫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입니다. 우리 겪고 있는 칼이나 기근이나 질병에 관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의 성소 앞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럴 때 그 모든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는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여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주 앞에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짐승이 뭔가요? 짐승은 사람과 온전히 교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과 온전히 교감하지 못하는 그런 짐승됨을 깨닫고 벌레 같다고 깨닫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을 보시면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그 찬송을 보면 이 벌레 같은, 이 벌레 같은 나에게 그런 깨달음 언제 오시, 언제 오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존전 앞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깨달을 때, 내가 짐승 같고 내가 벌레 같은 그런 무지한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다음 말씀 보시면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결국 이 모든 삶의 과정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은 뭐 하시자는 것이냐 하면 우리가 계속 온전한 연합을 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나를 온전히 끌어안고 그분의 뜻과 은혜 속에 나아가고자 하신 겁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어머니가 빗자루로 많이 혼내셨어요. 그러면 제가 나중에 커서 깨달은 건데, 내가 왜 피해서 도망다녔을까? 어머니 품에 뛰어들 걸. 그걸 몰랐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실 때 때때로 징계처럼 보이는 그 순간은 오히려 하나님 품에 뛰어들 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온전히 다루고자 하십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같이 보십시오. 시편 칠십삼 편 같이 보십니다. 이십사 절부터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천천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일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음녀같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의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누가 여러분의 마음을 알까요? 중요한 건 이십사 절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분의 부활로 우리는 이미 이 아름다운 약속이 예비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결국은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영접하시는 그 과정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고백처럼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 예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입니까? 바람이요, 먼지요, 안개요. 들의 풀과 같은 가녀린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택하여 붙잡아 주셔서 주의 나라의 일을, 주의 몸된 교회의 일을, 주의 아름다운 복음의 일을 맡겨주시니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옵소서. 주의 지혜를 주옵소서. 주의 능력을 주옵소서. 우리 앞에 닥친 일들을 주의 능력과 지혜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이 그렇게 우리의 생애와 가정과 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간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관계된 모든 이들을 주 앞에 엎드려 간구할 때 주여, 연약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을 새롭게 해 주시고 주의 나라의 뜻이 펼쳐지고 이루어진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새벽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우리의 구함과 찾음과 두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취해 주실 주 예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